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18일자 오늘 시외 상한가를 간 한컴라이프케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내일장 시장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 한컴라이프케어 갑작스럽게 시간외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잔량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갑작스레 시간의 상한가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과거 2022년도에 한글과 컴퓨터가 한컴 MDS를 매각해서 마련한 자금 이 1,000억을 토대로 국내외 AI 기업들을 인수하면서 AI에 대한 투자를 진행했던 것처럼 이번에 한컴 라이프케어를 매도해서 이 경영권을 매도함으로써 투자금을 확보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매각에 관한 앞으로 매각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에 대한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강하게 상한가를 시간외 상한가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지금 최근에 이 저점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이미 거래대금이 들어온 모습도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한컴라이프케어 앞으로 이 매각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주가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일 주가가 갭을 크게 띄우면서 이 6,750원 그리고 이 6,500원 이 부근에서 주가가 마무리된다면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하셔도 되지만 이 밑으로 주가 빠지기 시작하고 주가가 이 밑에서 마무리된다면 우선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 아직까지 확정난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여러분들이 기대감만 가지고 도박을 하기보다는 우선은 이 지켜야 될 신고점까지 올라가주지 못한다면 아무래도 주가 눌리면서 다시 한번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할 기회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내일 한컴라이프케어 6,500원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우선은 매도하고 주가가 이 6,000원대 라인 밑에까지 내려와서 6,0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한 이후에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시는 게 안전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현재 이 한컴라이프케어 매각에 관한 이슈로 주가 시간 외 상한가에 들어갔지만 이 재료에 대한 확정이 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내일 장 시작을 하게 된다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다? 이 6,500원 위에서 주가가 지지를 해주는지 이 부분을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우선 이 6,500원 지키지 못한다면 매도 이후에 6,000원 부근에서 주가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한컴 라이프케어에 대해서 대응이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8시 30분부터 방송을 켜고 4시까지 소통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방송에서 바로 답변 드릴 겁니다.
이 한컴라이프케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한컴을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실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자유롭게 하시면서 대응 마음 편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내일 바로 8시 30분에 방송을 켜고 한컴 라이프케어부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장전 수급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하면서 9시부터 실시간으로 이야기 드릴 거니까 지금 대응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한컴 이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마음 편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소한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 재료에 대한 소멸이 될 때까지는 확실히 책임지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이 한컴라이프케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제가 타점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지만 내가 직장 때문에 시간이 매일같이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 100% 무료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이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낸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번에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한 부분 수급에 대한 확인을 모두 했고요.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이 HBM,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고성능 반도체 관련 핵심 종목들이 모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HBM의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핵심 부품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또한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확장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이번 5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현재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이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지금 매수 구간부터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엔비디아와 이 반도체의 핵심적인 기업인 엔비디아와의 협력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HBM의 핵심 부품 개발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이 확장이 되었을 때 추가적으로 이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이 부각되면서 더욱더 강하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스윙 종목들 혹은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특히 최근에 내가 매수하기만 하면 매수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매도하면 매도하고 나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13년 동안, 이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기법들과 여러분들이 재료 확인하는 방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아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면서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배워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